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 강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중보의 두 본성, 예수 그리스도의 성, 성자 하나님 되심, 그리고 어, 온전한 인간 되심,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네스토리우스, 유티케스, 세르베투스는 당시에 있었던 대표적인 성경적 이단, 그러니까 잘못된 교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왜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교리를 주장했느냐? 공통점이 있는데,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을 인간 이해의 영역으로 어, 가지고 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으로 남겨두고 믿음과 신뢰로 받으면 되는데, 그것을 이잡듯이 뒤지고 깨어 맞춰서 인간 이해의 영역으로 끌어오다 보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모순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신앙이라는 것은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는 게 좋은 신앙입니다. 모르는 걸 안다고 하고 알 수 없는 걸 알았다고 하면 어, 그건 좋은 신앙이 아니고 어, 억지가 되고 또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 될 수도 있고 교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론 사랑으로, 인내로, 어, 그리고 신뢰로, 순종으로 어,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그 시계의 부품 하나하나 다 해부해서 이거는 저거 저건 저거, 엔진 해부해서 피스톤 여기 넣고 저기 넣고 이거의 뭐 크기는 얼마고 이런 걸 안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을 인간에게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모세에게도 알리지 않으셨고 다윗에게도 알리지 않으셨고, 하나님이 알리신 것은 그 신비의 영역의 본질이 아니라 우리와 맺으시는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신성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 하시지 성경을 이잡듯이 뒤져서 A, B, C, D 일, 이, 삼, 사 꽤 맞추라 하시지 않는 거예요. 어, 사랑으로, 순종으로, 신뢰로, 때로는 인내로, 어, 무릎으로, 기도로 하나님을 알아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 살아있는 인격 존재가 서로를 알아가는 방식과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안다는 것은 머리카락이 뭐 몇 개가 희고 코는 오똑하고 낮고 좋아하는 음식이 뭐고 이런 게 아는 게 아닙니다. 오랜 과정 서로 함께 살아서 어, 전인격적으로 서로를 알게 되는 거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신앙이 좋아진다 하는 게, 아, 이 뭔가 하는 것을 어, 좀 더 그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경을 자꾸 깨맞추다 보면은 이런 어, 네스토리우스, 뭐 유티케스, 또 세르베투스 같은 사람들의 어, 길로 가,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는 신성과 인성의 연합이며 성육신의 신비, 그래서 하나님 사랑으로 이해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뉘거나 혼합하지 않고 대립변화가 용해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오셔서 친히 고난을 받으심으로 순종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보이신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신비. 그 신비는 어떻게 어, 하나, 어떻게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이 되시는가가 아니라 그 신비는 어떻게 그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는가, 그 사랑과 은혜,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열심, 거기에 신비가 있고 신앙에 초점이 있는 것이지, 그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면 항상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스토리우스는 신성과 인성을 분리했습니다. 뭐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이라니까 그 두 개를 쪼개버린 거죠. 그래서 마치 한 인격 간에 두, 두 자아가 있는 것처럼 귀신 들린 인간의 모습과 흡사하게 설명을 했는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유티케스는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정하고 신성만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성경과 위배되는 결과들을 두 사람 다 낳게 되었죠. 두 사람 다 신앙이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있고 또 거룩, 경건한 신자들이었는데 이런 논리적인 부분들을 이해되지 않는다고 인간의 머릿속에 끼워 맞추니까 문제가 생겼던 것입니다. 어, 세르베투스는 삼위일체를 부정했습니다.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고, 그러니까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한 하나님만 있을 뿐이다 해서 유니테리언이라고 하는데 단일신론이라고 하죠. 삼위일체를 머리 세 개 달린 개로 비유해서 굉장히 과격한 주장을 했고, 에, 그 문제로 인해서 그 훗날 이제 화형을 당하게 되죠. 약 이십 몇 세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천오백오십삼 년이었습니다. 문제점 성경의 가르침이 위배되고, 어, 성경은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타내시는데 그것을 부정함으로 해서 어, 하나님, 그 성경의 가르침이 위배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고 어, 하나님의 그 경륜과 섭리를 깡그리 무시하는 그, 그런 거기 때문에 단지 그냥 성경의 어, 논리와 교리를 부정하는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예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부정한다는 것, 이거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부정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신앙적인 아주 큰 문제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고, 요한복음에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그렇게 세르베투스는 이렇게 됐느냐? 세르베투스는 탁월한 의학자입니다. 혈액의 폐와 산소순환을 설명했고, 그리고 지리학자이기도 하고 박사를 몇 개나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신앙을 과학적 명료함으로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오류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신비를 인간 이해의 영역으로 끌어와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모순을 제거하고 신비가 죽죠. 모순을 제거하고 나면 신비가 죽습니다. 신비가 죽으면 신비의 절정인 그리스도는 비성경적이 됩니다. 그리고 그걸 깨어 맞추다 보면 성경의 구조를 앞뒤 다 잘라내고 어, 눈알 하나 가져와야 되고 몸통 하나 가져와야 되고 손 하나만 가져와서 깨어 맞추면 이상한 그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는 어, 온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온전한 사람이셨다. 이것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본질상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이십니다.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어, 그리고 하나님이십니다. 세르베투스의 주장 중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냐 뭐 설명하고 있는데, 마리아에게 잉태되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줬다는 거예요. 어, 영원한 아들은 아니고 마리아에게 잉태될 때, 그리고 말씀과 성령과 육신으로, 육신의 혼합물, 피조물 정도로, 신적 피조물 정도로 이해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이해와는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예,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과 신비의 영역은 그것 그대로 남겨둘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은 육신에 갇힌 인간 한계의 영역으로 남겨두고 무릎과 순종으로 어, 말씀을 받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이 주장하는 중요한 초점은 어, 해부학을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A, B, C, D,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뭐 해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인내하며 어, 그리고 하나님과 오랫동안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신앙의 가장 중요한 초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 하고 신비는 신비에 두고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리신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참 좋은 신앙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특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방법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내하고 동행하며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성품을 알아가는 신비하고 복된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